좌병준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옴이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밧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이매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삼십두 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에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런 류의 표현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영을 받아 말씀을 선포할 때 주로 쓰이는 느낌입니다. 이어서 이 절이 그것을 뒷받침하죠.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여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여호와의 영에 감동된 다윗은 두 부류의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리고 둘째는 사악한 자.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 땅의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기 때문입니다. 공동 번역 개정 성경으로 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번역합니다. 백성을 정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왕노릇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운 줄 알고 백성을 정의로 다스리며 지도하는 자는 그의 지도력 아래에 있는 자들이 평안하고 행복하며 정의로운 세상에서 보호받으며 살게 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사악한 자는 어떨까요? 공동번역 개정에서 이 사악한 자를 하늘 두려운 줄 모르는 자라고 번역합니다.
그러나 하늘 두려운 줄 모르는 자들은 마치 빈들의 가시나무 같아 사람들이 집었다가도 곧 내버린다. 하늘 두려운 줄 모르는 자들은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들을 선택하고 손에 쥐기도 하지만 곧 버리게 된다고 합니다. 하늘 두려운 줄 모르는 자들, 하나님께서 복주지도 않으시고 사람도 그들을 원하지 않아 버림받게 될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이 다윗의 선포가 저는 지금 우리나라 지도자들 떠올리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렇다면 어떤 지도자의 보호와 우산 아래에 있기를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우리 옛말로 하늘 무서운 줄 아는 자는 모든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게 됩니다. 맑은 아침의 햇살과 같을 것이고 비 온 뒤에 새싹을 돋게 하는 반가운 햇빛일 것입니다. 우리는 나라와 민생을 지도자들에게 위임하여 그들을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한 표 한 표를 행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표를 위임받은 우리의 지도자들이 하늘 무서운 줄 알고 공의와 정의의 우산과 그늘을 만드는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이 함께 기도합시다. 어려운 이 시국에 서로의 이득과 자신의 이득만을 위해 다투고 싸우는 지도자들이 아니라 권한을 위임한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정의롭고 성실한 지도자들이 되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는 사악한 지도자에게는 하나님의 심판과 국민의 버림이 있기를, 의로운 지도자에게는 힘을 더해 주시기를, 그래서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은혜의 우산 아래 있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금요일 예배를 위한 기도. 모든 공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과 대표 기도자, 찬양대 찬양팀, 안내팀, 방송팀 등이 마음을 다해 예배를 준비하며 먼저 은혜 받고 섬기게 하소서. 상한 심령, 문제의 답을 찾는 사람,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 기댈 곳 없는 사람들이 예배 중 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소서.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